올해 추석은 토요일과 일요일이 연달아 있어 닷새의 긴 연휴입니다. 연휴에 자녀가 다치거나 아플 경우 대부분의 병의원이나 약국이 문을 닫아 곤란을 겪을 수 있는데요. 문을 연 곳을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 권윤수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자녀가 크게 다치거나 많이 아프면 종합병원 응급실로 달려가는 게 안전합니다. 음식을 먹고 체하거나 배탈이 난 정도, 감기 증세가 있는 정도라면 동네 의원을 찾는 게 바람직한데 119를 통해 빠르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대구시와 각 지역 보건소에서도 당직 근무자가 의료기관을 안내합니다.
당직 의료기관으로 가시면 되는데 그 안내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거나 119로 전화하시면 명단을 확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약국의 경우 당번 약국제가 시행되고 있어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전국 어느 지역이든 문을 연 약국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119에서도 문 연 약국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구시의 경우 연휴에 평균 4곳 중 한 곳이 돌아가면서 문을 열기로 했습니다. 특히 대구에는 전국 유일하게 365 약국이라는 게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약국이 바로 365 약국인데요. 365일 하루도 쉬지 않고 문을 연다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달성군을 제외하고 7개 구에 각각 한 곳씩 있습니다. 또 대구시 약사회는 수성구 황금동 별관에서 밤 10시부터 새벽 6시까지 문을 여는 심야 약국을 연중 무휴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낮인 경우에는 각 구마다 설치되어 있는 365 약국을 운영을 하면 낮에 충분히 의약품을 구입할 수가 있고요. 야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대구시 회관 별관에 있는 심야 약국을 이용하면.
해열제와 소화제 같은 상비약은 동네 편의점에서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이토크 권윤수입니다.